네, 반갑습니다. 안소장입니다. 여러분, 2023년 한 해 동안 정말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연초에 계획했던 일들을 뒤돌아보면 잘했는지 점검도 해보시고 좀 부족한 부분이 있는지 점검도 해보셔서 2024년도에는 또 그것을 보완해서 한 번 더 성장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자, 고생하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격려하시고 박수하시고 화이팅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힘을 내시라는 의미로 안 소장이 유료급에서만 알려드렸던 전략, 비법을 오늘 무료로 선물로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공개를 하냐? 저는 정말 제 스스로가 제가 알고 있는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정말 많은 분들께 좋은 영향력을 끼쳐서 다 같이 좀 잘 벌고 잘 사는 사회를 만들고자 조금이라도 제 재능을 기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구매대행 사업하시는 분들 중에 또는 온라인 사업하시는 분 중에 제대로 배우지 못하거나 방향 설정을 못해서 정말로 막 카더라 카더라라는 그런 남들의 이야기만 가지고 시작하다 보니 정말 정말 안타까운 길로 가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 누구보다도 명확하게 방향을 잡아드릴 테니 그 방향을 바탕으로 내년도 2024년도에는 한번 제대로 실천해 보셨으면 하겠습니다. 온라인 커머스에서 결국 성공할 수 있는 키워드는 경쟁력 있는 아이템 소싱과 마케팅, 이 두 가지가 핵심 능력입니다. 이 아이템 소싱 능력과 마케팅에 따라서 매출과 실력차가 달라지는데, 오늘은 아이템 소싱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템 소싱을 잘해서 결국 상품을 등록해야 되는데 수동 등록, 반자동 등록, 대량 등록 컨셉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각각의 방법에 따라서 전략이 달라지는데 이걸 모르시더라고요. 자, 잘 이야기 한번 해볼 테니 들어보시고 제 이야기가 맞는지 판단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어떤 강사도 그 어떤 경험자도 이게 정답이에요 라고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왜냐? 여러분이 각각 처한 상황과 자금력과 시간 투자를 다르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정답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는 수동 등록, 반자동 등록, 대량 등록의 컨셉을 명확하게 이해하시고 본인의 상황에 맞게끔 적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수동 등록이라고 하면 내가 불필요한 솔루션 비용을 내지 않고 혼자서 상세 페이지를 기가 막히고 섹시하게 등록할 수 있는 분들이 수동 등록하는 겁니다. 수동 등록에 앞서 아이템을 정말 기가 막히게 잘 찾을 수 있는 능력이 있다, 이런 분들은 수동 등록하셔도 됩니다. 먼저 그래서 경쟁사 분석, 카테고리, 키워드 등등 다양한 방법으로 내가 아이템을 잘 찾을 수 있는 능력이 있고 그거를 올렸을 때 뻥뻥 터진다, 그런 분들은 굳이 불필요하게 솔루션을 쓸 필요가 없습니다. 이 이야기는 수동 등록은 결국 초수들이 하기에는 어려운 방법입니다. 왜? 아이템을 기가 막히게 찾을 수 없으니까. 처음이니까. 여러분이 뭔가 책을 보고 유튜브를 보고 배워서 아이템을 찾아도 올려봤자 안 팔릴 겁니다. 왜? 그 아이템은 섹시하지 않은 아이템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수동 등록으로 하는 건 그닥 배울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초보들은 그 시간에 아이템을 기가 막히고 섹시하게 찾을 수 있는 방법을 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수동 등록은 아이템을 정말 기가 막히게 찾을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분들이 그걸 가지고 수동 등록을 하는 이유는 아이템을 잘 찾았다 하지만 상세 페이지가 기가 막히게 고객을 설득할 수 있도록 잘 만들 수 있고 그게 상위 노출돼야 판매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아이템 소싱 능력과 상위 노출과 상세 페이지를 잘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매출로 이어지기 때문에 결국 초보 창업자들은 쉽지 않은 방법이다. 수동 등록 배웠다가 결국 앞단에 아이템을 잘 찾을 수 있는 능력도 없으면서 수동 등록을 배우면 지쳐 쓰러집니다. 자, 그 다음에 반자동 솔루션은 뭐냐? 내가 아이템을 기가 막히지는 않지만 어느 정도 찾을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면 빠르게 등록하고 싶은 분들은 반자동 솔루션을 씁니다. 반자동 솔루션을 쓰는 이유는 그래도 아이템을 어느 정도 찾을 수 있을 때 제목과 상세 페이지와 가격 옵션들을 좀 수정을 해야 고객들한테 노출되었을 때 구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보통은 반자동 솔루션을 씁니다. 반자동 솔루션을 쓸 때는 적어도 일정 부분 교육을 받거나 공부를 해서 대략적으로 키워드 분석할 수 있고 카테고리 분석할 수 있고 시즌 상품인지 아닌지 등등을 내가 어느 정도 소싱할 수 있다라고 하면 이제 수동 등록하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반자동 솔루션을 통해서 쉽고 빠르게 수집을 하고 그 다음에 꼭 필요한 제목, 썸네일, 상세 페이지, 마진, 배송 등을 세팅을 하기 위해서 반자동을 씁니다. 반자동의 단점은 상품을 수집할 수 있는 좋은 솔루션을 찾으셔야 되고 번역도 어느 정도 돼야 되는데, 여러분이 보실 때 반자동은 꼭 필요한 기능들만 몇 개만 하면 되는데 반자동 솔루션의 기능이 너무 복잡하고 너무 많으면 이것도 문제가 됩니다. 꼭 필요한 건 썸네일, 제목, 상세 페이지, 마진, 배송비 등을 쉽고 빠르게 세팅할 수 있는 정도의 솔루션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대량 등록 솔루션은 뭐냐? 아이템 시장조사 필요 없어. 그냥 나는 사업자 10개, 20개 돼서 대충 올려서 얻어 걸려라. 난 이게 맞아. 이런 분들은 대량 등록 솔루션을 씁니다. 네. 다 영역이 달라요. 그리고 주문 들어왔는데 가격이 안 맞아. 환불해주고 취소해주고 주문 들어온 것만 할 거야. 이런 제대로 된 전략과 방법을 배우지 않고 빠르게 고객의 매출을 경험하고 싶은 분들은, 그리고 언젠가는 계정이 정지되고 페널티 먹어서 날릴 생각하고 단기간에 돈을 빨리 벌고 싶은 분들은 대량 등록이 맞습니다. 사업자 10개, 20개 빼서 그냥 카테고리 훑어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등록하더라도 많이는 아니지만 팔리기 때문에 이 맛을 본 사람들은 공부하지 않고 대량 등록만 합니다. 근데 최근에 너무 제가 안타까운 걸 봤는데, 유튜브 알고리즘을 통해서 다른 유튜브들 본 거 중에 와, 자랑을 해요. 몇 주 만에 3만 개를 올렸습니다. 대량으로. 오, 그것까지는 좋았어. 그래서 15개나 팔렸다고 자랑합니다. 네, 3만 개 올렸는데, 3만 개나 올렸는데 15개 밖에 팔리지 않았는데 자랑을 합니다. 안타까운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6만 개 올릴 거라고 합니다. 6만 개 올리면 그러면 15개가 아니고 30개 팔리면 6만 개에 해당되는 솔루션 비용 내고 내 인건비 써서 30개 팔아서 얼마가 남겠습니까? 전략이 잘 맞. 대량 등록이라 하면 한 100만 개 정도는 등록을 해야 대량 등록이고, 100만 개 정도 해야 매출 1억 이상은 찍을 수가 있는데, 이건 정말로 계정을 날릴 생각하고 해야 하기 때문에 위험하고 단기적인 어떤 돈을 벌고 싶은 사람들이 하는 컨셉이라 리스크도 분명히 있다. 이렇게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 영상을 보는 초보들은 무엇을 해야 될까요? 라고 하면, 적어도 경쟁사 분석은 할 줄 알아야 되고, 이 상품이 마진이 얼마 정도 되는지, 그리고 이 상품이 왜 팔렸는지 정도의 아이템 소싱할 수 있는 공부 능력이 필요하고, 그거를 대량은 아니지만 반자동과 대량의 중간인 쉽고 빠르게 등록할 수 있는 솔루션이 결합되어 있으면 여러분은 아이템 소싱하는, 경쟁사 분석하는 이 능력을 키우시고 쉽고 빠르게 등록을 할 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등록이 하는 게 아니고 적어도 상표권, 지재권에 문제가 없는지, 가격과 마진과 옵션이 제대로 설정이 되는지에 대한 모니터링을 하고 빠르게 올리는 반자동과 대량의 중간 정도가 되시면 그렇게 무식하게 등록하지 않아도 적정한 마진율과 함께 수익이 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수동, 반자동, 대량 각각의 장단점을 파악을 하시고, 내가 초보인지 적어도 아이템 소싱할 수 있는 공부를 했는지, 내 위치는 어느 정도 솔루션 비용과 시간을 투자할 수 있는지, 아니야 나는 좀 리스크를 좀 줄이고 가고 싶어 에 따라서 전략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소싱하는 능력으로 나는 빠르게 돈 벌고 싶어, 사업자 5개, 10개 해서 하면 되겠지만, 솔루션의 비용이 있으면 일단 사업자 하나로 먼저 해보시고 경험을 쌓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2개, 3개 늘리면서 2개, 3개 늘릴 때 첫 번째 사업자는 이미 10,000개가 등록됐기 때문에 그 다음에 두 번째 사업자로 옮겨서 솔루션 하나의 비용으로 사업자 2개, 3개를 이렇게 시간을 두고 이렇게 하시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다. 그래서 돈 버는 거에 대한 정답은 없고, 하지만 구매 대행에 대한 큰 방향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떤 상황과 어떤 전략으로 할지만 정하시고, 그 다음에는 그 누구보다 뒤처지지 않을 열정과 실행력이 있으면 반드시 여러분이 원하는 수익 정도, 그 수익이 월 1000이 아니고 월 100에서 500 정도 꾸준히 벌 수 있는 건 제가 봤을 때는 누구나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하면 할 수 있다라고 확신하고 이미 그런 사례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2024년도에는 이 전략을 바탕으로 이제 경험과 노하우, 솔루션들은 다 공개가 되어 있으니 실행할 수 있는 그 실행력을 갖추신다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확신하고, 그 앞단에 안 소장이 제일 먼저 제일 열심히 여러분보다 열심히 열심히 실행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2024년은 성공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늘 좋아요, 구독, 공유, 여러분의 관심은 안 소장을 더욱더 여러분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힘이 생기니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